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 거둘 때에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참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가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야곱, 그는 고단한 인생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는 복수의 칼을 빼어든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이 있는 하란에 이르렀습니다. 아무리 라반이 외삼촌이라고는 하지만 그곳에서의 삶은 녹록치 않습니다. 라반은 야곱보다 더한 사기꾼입니다. 야곱이 사랑하는 여인을 얻기 위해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라반 밑에서 헌신합니다. 그 사이 라반은 야곱으로 인해 부유해졌습니다. 그 맛을 알았기 때문일까요? 라반은 야곱을 호락호락 보내줄 생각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라반의 집에 이르게 된 이야기와 그의 곁을 떠나게 되는 이야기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나그네와 같은 인생길에서 만난 친족 라반은 거칠고도 험한 장애물입니다. 그런 와중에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열두 지파의 아비로 세우고 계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야곱의 자식들이 태어나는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하면 뭔가 거룩한 백성이자 고귀한 혈통의 그런 상징과도 같이 거창하게 느낍니다. 그러나 이들의 출생은 흠이 참 많습니다. 레아는 야곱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고 라헬은 자녀가 없습니다. 그래서 라헬은 자기에게 자녀를 낳아주지 않으면 죽어버리겠다고 야곱에, 야곱에게 으름장을 놓쳐 서로가 더 우위를 점하기 위해 자식을 낳으려고 경쟁합니다. 심지어 자신의 종들을 통해서 자녀를 낳기에 이릅니다. 이런 무한 경쟁 궤도 속에서 훗날 베냐민을 포함해서 열두 명의 자녀들이 태어납니다. 서로 다른 상황과 서로 다른 환경과 다른 조건을 가지고 태어나죠. 시기와 경쟁, 그 미묘한 분위기 속에서 야곱의 자녀들은 태어나고 자라갑니다. 그래서 결국 나중에는 요셉을 시기해서 종으로 팔아버리기도 하죠. 이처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출생과 기원의 그 방식에 있어서는 그리 대단한 민족이 아닙니다. 게다가 지금 야곱의 신분은 어떠한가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 얹혀 사는 난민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복잡한 상황 가운데서도 야곱에게는 한 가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야곱을 훗날 이스라엘이라 불러주시고 이 아들들이 열두 지파로 세워, 열두 지파로 그렇게 세워주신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는 점입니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뭔가 잘나거나 특별한 구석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혈통이나 출생에 있어서 그 비범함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이들이 존귀하고 특별합니다. 오늘 말씀 이 절을 통해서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야곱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그리고 교회로 불러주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나면서부터 죄 가운데서 태어났죠. 죄인이 아닌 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 게다가 우리의 인생과 호흡은 우리 앞에 놓인 문제와 여러 질병 앞에 손쓸 힘이 거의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야곱과 그의 자녀들처럼 신음하며 인생길을 걷는 나그네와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치 있고 존귀한 인생이 된 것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함을 받아 죄를 덮어주시고 죄를 잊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저 잠잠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야곱은 연약함 중에 낳은 자녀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들이 특별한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자격 없는 이들을 불러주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이들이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동일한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영적인 이스라엘로 삼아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 안의 연약함과 비참함과 어려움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계획과 의지, 의지대로 되는 것이 그리 많지 않아 보일 때도 있습니다. 바로 그럴 때에 우리 눈앞에 보이는 현실로 인해 낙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주위 사람들과 우리 처지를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조건 없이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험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당하게 그런 삶을 살아내는 청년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가치 있고 존귀한 인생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 가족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더 많이 느끼는 하루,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